네, 안녕하세요. 팀터바인 이정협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터바인 허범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스타트업을 가로막는 규제를 혁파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신 코리아스타트업포럼의 정책팀장 정민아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정책팀장 정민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요즘도 규제 혁파하시느라 바쁘실 것 같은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간단하게 근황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규제 혁파는 잘 안 되고 있고요. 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뭐라도 문의를 주시면 접점을 찾아드리고 해결을 해드리니까 연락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전국에 계신 수많은 스타트업 여러분, 규제를 깨고 싶으신 분이 계신다면 이분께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한국의 스타트업들이나 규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정부기관들, 이분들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속 시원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부에서 많이 애써주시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스타트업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의 여러 가지 사업 모델이 사회에 해가 되거나 안전 문제를 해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열린 마음을 가져주시고 이야기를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계속 연락을 먼저 주시면 좀 더 좋은 방향을 저희가 찾아드리니까 많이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스타트업 컨설팅팀 팀터바인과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 그리고
코리아스타트업포럼 정책팀이 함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그러면 투자 유치 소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유난히 블록체인 기업 투자 유치 소식이 눈에 많이 띄는데요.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블록체인 개발 전문업체 블로코의 투자 유치 소식입니다. 전해주시죠.
네, 기업용 블록체인 플랫폼 아르고로 유명한 블록체인 개발사죠. 아르고가 약 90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블로코는 지난 5월 다양한 구축 상태에 따라 개발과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툴인 아르고 엔터프라이즈를 출시해서 10여 개 기업과 기관이 구축해서 사용 중입니다. 블로코 측은 아르고 엔터프라이즈 시장 확대와 신규 사업 모델을 발굴해 범용 플랫폼 기반을 굳혀나가는 한편 다양한 블록체인 기반 솔루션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블로코는 2014년 설립 이후 총 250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하게 됐는데요. 블로코는 지난해 8월 95억 원 규모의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한 바 있습니다.
네, 작년까지 블록체인 광풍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나타나고 또 많은 이들이 사라져갔었죠. 이제는 정말 역량과 비전을 동시에 갖춘 경쟁력 있는 블록체인 회사들만 살아남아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도 역시 대한민국 대표적인 블록체인 플랫폼 테라의 투자 유치 소식입니다. 전해주시죠.
네, 핀테크 블록체인 테라가 해시키 캐피탈로부터 전략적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해시키 캐피탈은 해시키 그룹의 자회사로 핀테크 및 블록체인 관련 대규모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홍콩 기반 벤처 캐피탈인데요. 이번 투자 유치를 통해 테라는 해시키 그룹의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아시아 전역에 걸쳐서 테라 얼라이언스를 지속적으로 확장해 나갈 방침입니다. 테라 얼라이언스는 현재 티몬, 배달의 민족, 큐텐, 캐러셀, 티키 등 아시아 25개 이커머스 플랫폼이 참여하고 있으며 모바일 간편결제 차이, 벅스, 신상마켓 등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네, 테라는 저희 방송에서만 3개월 동안 약 3번의 투자 유치 소식을 들려줬었는데요. 단일 기업 투자 유치 소식으로는 최다 기록을 세운 것 같네요. 그만큼 경쟁력을 글로벌하게 인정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한국에서도 범국가적인 블록체인 서비스가 나올 것 같다는 전망이 구체화되는 것 같아 아주 기분이 좋네요. 네, 또 다른 블록체인 기업 투자 유치 소식이 있습니다. 블록체인 IoT 플랫폼 기업 젠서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스마트 시티를 위한 자산관리 IoT 네트워크 젠서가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젠서 프로젝트는 블록체인 기반 사물인터넷 네트워크로 여러 가지 센서로 구성된 실물 디바이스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internal 센서와 external 센서를 활용한 데이터 축적 및 거래 지원으로 보다 합리적인 비용에 IoT 통신망 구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번 투자에 따라 젠서의 모회사인 제닉스 스튜디오는 산하의 블록체인 컨설팅과 개발, 투자를 포괄하는 조직을 구성하고 블록체인 분야 전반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일희 젠서 대표는 젠서 프로젝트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 발굴과 투자, 지원을 통해 국내 블록체인 생태계 발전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젠서는 불과 한 달 전에 중국의 대형 블록체인 펀드인 블록인사이드로부터 투자를 유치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IoT 분야는 블록체인이 적용 가능한 분야 중에서도 아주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산업이니만큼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게임 개발사 로얄크로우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코스닥 등록기업 썸에이지의 개발 자회사죠. 로얄크로우가 60억 원 규모의 투자금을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로얄크로우 모회사인 썸에이지는 영웅, 인터플래닛 등 큰 인기를 끌었던 모바일 게임을 개발한 곳입니다. 로얄크로우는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 총 134억 원의 투자금을 확보했는데요. 썸에이지는 로얄크로우 프로젝트에 활용될 재원이 더욱 공고해진 만큼 신작 개발에 심혈을 기울여 완성도 높은 게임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네, 최근 게임 개발사들이 시리즈 A 투자가 20억 수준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감안할 때 투자 라운드 대비 대단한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네요. 국민 게임 서든어택 개발자로 유명한 백승훈 대표와 그 개발진이 운영하는 회사다 보니 투자자들에게 더 큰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K-패션 커머스 더페피의 투자 유치 소식입니다. K-패션 커머스라는 게 한국의 패션을 커머스화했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소식 전해주시죠.
네.
동대문 패션을 인도네시아에 판매하는 커머스 플랫폼 더페피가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더페피는 인도네시아 20, 30대 중상류층 여성 고객을 타겟으로 한국의 패션 의류 제품을 수입 판매하는 온라인 커머스 플랫폼인데요. 현지에 최적화된 결제, 상담, 물류 배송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국의 유명 중대형 쇼핑몰들과 제휴해서 3,000개 이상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통관과 배송이 어려운 인도네시아에서 압도적으로 낮은 물류 통관 비용과 빠른 배송 기간이 강점이고, 현지 문화를 고려한 개인화된 채팅 서비스로 고객과 밀도 높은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구매 대행 서비스를 추가 출시 후에 카테고리를 지속적으로 확장 중입니다.
네, 인도네시아 패션 시장은 24조 원 규모로 중상류층을 중심으로 온라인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공급은 늘어나고 있으나 대부분 저품질의 제품이 유통되고 있다 보니 상대적으로 우수하고 디자인도 세련된 동대문 패션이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컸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패션의 우수성을 알리는 국가대표 스타트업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주요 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한국벤처캐피탈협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1월에서 7월 사이 신규 벤처 투자가 2조 3,739억 원, 벤처 펀드 결성액은 2조 556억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벤처 투자액은 지난해 동기 대비 24% 증가했으며 올 상반기 신규 투자가 지난해 동기 대비 16% 증가한 것과 비교하면 7%포인트 이상 증가한 값입니다. 중기부는 올해 초 예상한 2019년 전체 벤처 투자 4조 원 목표치를 충분히 달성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와, 정말 규모 면에서는 매년 늘고 있는 건데요. 그럼 펀드 출자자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네, 벤처 펀드 출자자를 살펴보면 민간 출자액이 약 1조 5,600억 원으로 전체 2조 556억 원의 76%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월에서 7월까지 민간 출자액 비중이 63%였던 점과 비교하면 크게 증가한 수치라는 분석입니다.
이 민간 자금 비중이 올라갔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벤처 펀드의 수익률 상황은 좀 어떤가요?
네, 지난해 해산한 벤처펀드 연수익률이 7.3%로 단순 수익 배수만 보면 1억 원을 출자했을 때 1억 4,500만 원을 회수한 셈입니다. 이처럼 벤처펀드 수익률이 양호하고 양도차익 비과세, 출자금액 10% 소득공제를 비롯한 세제 혜택이 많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자산가 사이에 벤처 투자가 대체 투자 수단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7월까지 개인이 벤처펀드에 출자한 금액이 1,519억 원, 전체 펀드 결성액의 7.4%에 이르는데 지난해 1년간 기록한 개인 출자액이 1,306억 원, 연간 비중 2.7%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이제 벤처 투자란 것 자체가 일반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점점 익숙해져가는 개념이 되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가 스타트업 수준에 비해 벤처 투자 생태계가 작다는 의견들이 많은데 이렇게 점점 펀딩 경로가 다양해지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카카오페이지가 하반기부터 IP 영상화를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사내 독립기업인 다음 웹툰 컴퍼니 작품을 바탕으로 드라마와 영화로 제작한다는 것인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먼저 누적 조회수 4.7억 회를 기록한 다음 웹툰의 대표작 좋아하면 울리는은 22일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공개됐습니다. 카카오페이지와 다음 웹툰은 드라마 공개를 앞둔 지난 20일 라이브 채팅도 진행했었는데요. 그뿐 아니라 독특한 세계관과 10대의 감성을 녹여낸 대사로 인기를 얻은 웹툰인 어쩌다 발견한 7월 역시 어쩌다 발견한 하루라는 제목으로 9월 MBC를 통해 드라마화됩니다. 또 조금산 작가의 인기 웹툰 시동은 마동석, 박정민, 정혜인, 염정아 등을 캐스팅해서 영화화될 예정이며, 작가 훈의 웹툰 해치지 않아도 곧 송재곤 감독이 연출하고 안재홍, 강소라 주연으로 영화화된다고 합니다.
저도 웹툰을 많이 즐겨보는 편인데요. 이제는 카카오가 훌륭한 IP들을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영상물을 만든다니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좋은 IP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만큼 어쩌면 마블 유니버스처럼 카카오 유니버스 같은 세계관이 탄생하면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나이파에서 주관하는 해외 스타트업 inbound 프로그램 K스타트업 그랜드 챌린지가 시작됐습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그랜드 챌린지 프로그램은 정부에서 진행하는 사업 중 유일한 해외 스타트업 inbound 프로그램인데요. 약 90개가 넘는 해외 국가에서 40개의 해외 스타트업을 선발하여 한국으로 데려온 후 3.5개월 동안 정착시키는 과정입니다. 운영을 맡은 주요 accelerator로는 CNT테크와 비더시드, 어썸벤처스, 에이블벤처스 등이 있습니다.
네, 저희 팀터바인에서 spin-off한 비더시드가 운영사로 참여한다는 점에서 정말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멋진 스타트업들이 한국에 멋지게 정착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도 지난번에 오리엔테이션에 가서 이번에 새롭게 한국에 들어온 40여 개 기업들을 만나봤는데 정말 다들 하나같이 반짝반짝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네, 멋진 기업들의 멋진 성장 그리고 정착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행사와 공모 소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해주시죠.
네, 포스코에서 우수 예비 창업자와 초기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투자와 팁스 프로그램에 연계해서 창업 성공을 돕고자 만들어진 프로그램인 제18회 포스코 아이디어 마켓플레이스가 참가팀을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 산업 분야 예비 창업자와 업력 7년 미만의 창업팀이며, 예비 창업자부터 3년 미만 창업팀은 유니콘 리그, 3년에서 7년 사이 팀은 피닉스 리그로 구분 모집합니다. 서류 심사와 대면 평가를 통해서 팀을 선발하고 2박 3일간의 육성 캠프와 4주 멘토링을 거쳐서 데모 데이를 통해 행사가 마무리될 예정인데요. 우수 선정팀에는 시드 투자 유치와 함께 팁스 프로그램 연계 혜택을 제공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참가 신청은 포스텍홀딩스 홈페이지에 게시된 신청서와 사업계획서, 설문지를 비롯한 각종 서류를 작성한 다음 오는 30일까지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네, 우수 선정팀에게 주는 혜택이 대단한데요. 특히 팁스 프로그램 연계 혜택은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좋은 혜택 많은 분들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8월 19일부터 9월 18일까지 제10회 관광벤처사업 공모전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 공모전은 혁신사업 아이디어를 지닌 관광 분야 예비 창업자와 창업기업을 선정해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것인데요. 그동안 연 1회 개최하던 행사는 올 초에 열린 제9회 공모전에서 확인된 높은 창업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관광산업 육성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기 위해 추가로 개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관광사업 소재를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나 창업 3년 미만의 사업자라면 예비 관광벤처사업 부문, 창업 3년 이상 사업자는 관광벤처사업 부문, 그리고 폐업 경험이 있는 사업자는 재도전 부문에 참가하면 됩니다. 서류 심사 시 지역 창업자에게는 가점 3점, 청년 창업가에게는 가점 1점을 부여한다고 하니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네, 이미 올해 열린 행사인데 추가로 개최되는 것이라고 하니 정말 관광 분야의 창업 열기가 뜨거운 것 같습니다. 현재 외교적으로도 관광산업이 어려운 시기인 것 같은데 이번 사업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통해 다시 관광 열기가 뜨겁게 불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안경과 선글라스 등의 아이웨어를 디자인하는 스타트업 테헤란로 세공사들이 8월 24일 서울 강남 엔타워 라운지 X에서 패션테크의 현재와 미래 2019 컨퍼런스를 개최한다고 하는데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 행사는 라이프스타일의 변화와 기회, 패션테크의 현재와 미래를 주제로 스페셜 토크를 열어서 한동규 테헤란로 세공사들 대표, 이필성 샌드박스 대표, 전재영 옴니버스 대표, 그리고 조성우 런드리고 대표 등 다양한 연사들이 토크를 진행하게 되며, 특히 황성재 테헤란로 세공사들 공동 창업자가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네트워킹 DJ 파티도 진행되는데요. 재미있는 것은 테헤란로 세공사들의 공동 창업자가 바로 유명 블록체인 accelerator죠. 파운데이션 X의 황성재 대표라는 점입니다. 블록체인에서도 이름을 날리시더니 이번에는 패션테크로 참 열정적으로 활동하시는 것 같습니다.
패션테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팀터바인이 준비한 한 주간의 스타트업 주요 뉴스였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뉴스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빠르네요.
네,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 그리고 한국 스타트업들이 함께하는 코리아스타트업포럼의 정책팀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은 사랑입니다. 아직 가입하지 않은 스타트업이 있다면 꼭 가입해보세요.